그러니까 말하자면 오늘 본문에 딱 뚜렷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행간의 의미로 살펴볼 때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음에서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뭐냐? 예수님이 가신 길로 가면 된다라는 거죠. 하나님께 다 맡기고 우리가 예수님이 가신, 우리가 만유의 주 되신 예수라 그랬을 때 주님이라는 것은 나의 주인이란 얘기고 우리가 그분을 따르겠다는 거잖아요. 따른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로 가면 죽음으로 갈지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다. 저는 그런 의미의 부활 소망을 연결하면 그게 곧 이제 내 삶 속에 다시 예수가 사는 거죠. 예수님이 가신 길로 간다는 거는. 따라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살리심을 통해서 그런 부활 소망을 이룰 수 있다. 이렇게 연결할까 생각이 듭니다.